안녕하세요. 힐링마스터 태공입니다. 오늘도 선시 하나 해보겠습니다. 하루 종일 모든 일 잊고 앉았노니 하늘에서 꽃비가 내리네. 내 평생 무슨 살림살이 있겠는가. 벽에 걸린 표주박뿐일세. 네, 이 시는 조선 숙종과 영조 사이에 사셨던 법명은 해원, 예, 자는 청경, 법호는 함월이라는 스님이 쓰신 건데요. 예, 굉장히 좀 스님의 소박한 삶, 예, 무소유의 삶을 잘 표현한 시라고 생각합니다. 예. 불교에서는 사실 보면 무소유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예, 이제 정신적인 무소유와 그 다음에 어떤 삶의 어떤 살림살이의 무소유도 상당히 이렇게 중요시 여겼죠. 예, 말하자면 이제 일이일발이라는 정신으로 대표되는데요. 말 그대로, 예, 옷 한 벌, 예, 그 다음 밥그릇 하나, <laughs> 뭐 이런 거죠. 예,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표주박 하나, 이런 거, 예, 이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시인 굉장히 이제 좀 소박하면서도, 예, 어떤 수행자의 삶을 잘 표현한 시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걸 이제 이게 원래는 이제 한자인데요. 한자로 이제 좀 제대로 이야기를 해보면요. 예, 진일망귀자. 예, 하루 종일, 예, 아무 생각 없이 무심히 앉아 있었더니, 예, 그래서 망기라는 것은 요게 이제 여러 가지, 예, 생각을 잊고, 예, 예, 있는다, 이렇게 중요한 뜻입니다. 그래서 망기자, 이렇게, 예, 그 번뇌망상을 잊고 앉아 있는다. 그 다음 제천화 우표라, 예, 예, 하늘에서 꽃비가, 예, 내린다, 이런 뜻이죠. 예, 예, 이게 이제 그 불교 경전에 보면 이렇게 꽃비가 내린다, 뭐 이렇게 부처님이나 어떤 그 불보살들에게 꽃비가 내리는 장면들이 이제 많이 연출하는데요. 예, 이건 이제 제가 볼 때는 어떤 진리의 어떤 그, 예, 느낌들이 꽃비처럼 내리는 어떤 그런 거죠. 이제 이 진리의 에너지, 진리의 각성이 이제 꽃비처럼 이제 쏟아져 내려오는 그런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에너지는 계속 우리한테 쏟아져 들어오죠. 진리의 에너지는. 그것이 이제 꽃비가 내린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 그 다음에 생애 하소유, 예, 한평생 뭐 생애에 예, 어떤 소유가 있었는가, 예, 이렇게 보니까 벽상계단표, 예, 벽 위쪽에 예, 걸려있는 표주박 하나뿐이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 결국에 뭐 <laughs> 예, 물질적인 것은 이렇게 표주박 하나 예, 있었지만 예, 그 진리를 찾아서 예, 진리의 꽃비가 내린다, 이런 뜻입니다. 예, 이것이 어찌 보면 수행자의 표본이 되는 하나의 단순하지만 좋은 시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은 간단히 이 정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